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4월 5일 장이 마감됐습니다. 윗꼬리 달고 좀 좋지 않은 모습이죠. 매매를 하기에는 굉장히 제일 안 좋은 날입니다. 이런 날은 물리기 쉬운 날입니다. 각별히 조심해야 하는 날입니다. 자, 수급을 보시면요. 코스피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. 하지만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이 그나마 들어와서 좀 나은 편이기도 합니다. 자, 코스피 대형주들 보시면요. 자, SKI 테크놀로지처럼 주가가 조금만 오르면 바로 내립니다. 그리고 공매도를 쳐서 수익을 챙기는 패턴입니다. 거의 대형 주들은 비슷한 패턴인 것 같고요. 오늘 특히 삼성 SDI 그리고 에코프로 BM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현대상선 HMM 역시 지금 공매도 비중이 무려 11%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. 좀 반등을 주지 않을까 좀 유심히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중인데 들어갈 타이밍을 주지를 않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한 종목만 유심히 보고 있었습니다. 에코프로인데요. 상승이 나오면서 조정인 줄 알고 팔았더니 동시에 VI가 걸려서 굉장히 마음을 컨트롤하기 힘들었습니다. 여기 만약에 VI 때 팔았으면 또다시 매수 기간을 주었을 텐데 정말 아쉽습니다. 수급도 역시 오늘 굉장히 좋았습니다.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해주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한번 상승이 나오면 개인이 들어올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상승을 나타내기 때문에 내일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지 아니면 다른 대형 종목처럼 또 투매가 나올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도 대단히 수고하셨고요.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